정무위 소속 새정치민주연합 김기준 의원입니다. 오늘은 최근 문제가 되고 있는 외환 하나은행의 조기 통합 문제와 관련해서 지난 12일 날, 1월 12일 날 국회가 국정감사 결과 보고서를 채택하면서 노사 합의를 존중해서 처리하도록 요구를 한 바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금융위가 노사 합의 없는 하나금융 측의 일방적인 예비인가 신청서를 접수를 해서 검토하고 있고 또 예비인가를 내주겠다고 공언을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국회에서 요구하는 것을 무시하는 그런 처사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이에 오늘은 금융위의 이런 국회를 무시하는 처사에 대해서 엄중 경고하는 기자회견을 갖게 되었습니다. 특히 예비인가 신청서 접수는 금융위원장이 그동안 노사 합의 없이는 예비인가 인가 승인을 안 하겠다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협상 과정에서 하나금융측이 일방적으로 제출한 예비 인가 신청서를 접수한 것은 금융위원장이 자기 자신이 한 말을 뒤집는 이러한 것이기 때문에 문제가 아닐 수 없다. 이런 문제의식 속에서 오늘 기자회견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에 참석하신 분을 먼저 소개를 하겠습니다. 먼저 한명숙 의원님 참석을 해주셨습니다. 이학영 의원님 참석을 하셨고요. 오늘 이 자리에 참석은 못하셨지만 뜻을 함께 하신 의원님들이 계십니다. 이종걸 의원님, 김영환 의원님, 민병두 의원님, 이상직 의원님, 이렇게 네 분이 뜻을 더 함께 하셨습니다. 그러면 먼저 우리 한명숙 의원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무위원회 소속의 한명숙입니다. 정부 정책의 성공 가능성이라고 하면 우리가 부르도저식의 추진력이라기보다는 제일 중요한 것이 신뢰입니다. 최근에 연말정산을 둘러싼 혼란이 있었습니다. 정부의 조세정책 불신에 기인하는 바가 크다는 점을 금융위원회는 타산지석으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금융위원회가 하나은행과 외환은행의 통합을 주장하면서 언제나 국회에 와서 서로 합의가 존중되고 노사가 동의하는 것이 필요하다. 그래서 대화를 강조했습니다. 그런데 실상은 하나금융지주 측의 입장에 동조하는 듯한 태도를 취하고 있는 것은 2.17 합의를 중재한 정부가 보일 태도로는 부적절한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금융정책을 앞서서 이끌고 나가는 금융위원장의 중재를 금융위원회 스스로 걷어찬다면 앞으로 국민이 금융위원회의 정책 결정을 어떻게 신뢰하겠는지 걱정이 됩니다. 그리고 그로 인한 금융 현장의 혼란을 금융위원회가 어떻게 책임질 것인지 걱정됩니다. 은행 산업은 국가 기관 산업입니다. 그만큼 공공성이 높은 산업이기 때문에 통합 작업은 시간에 쫓겨서는 안 됩니다. 처음에 약속한 2.17 합의가 지켜져야 하고 그것이 지켜지지 않은 상태에서 한다면 노사 간의 합의를 기본으로 해야 됩니다. 이것이 그동안의 금융위원회의 입장이었는데 말을 바꿔버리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현재 외환은행과 하나은행의 통합 작업은 시간에 쫓겨 졸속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특히 은행 통합 작업의 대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 IT 통합이 국내 굴지의 IT 개발업체도 물리적으로 감당할 수 없는 타임테이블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만약에 졸속적인 IT 통합으로 인해서 개인정보 유출이라든지 시스템 다운 같은 문제가 발생할 경우에는 이는 졸속으로 통합 작업을 추진한 하나금융지주뿐만이 아니라 그것이 가능하도록 잘못된 시그널을 준 금융위원회 또한 책임의 문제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이라도 금융위원회는 정부 정책의 신뢰를 높이고 통합 작업이 진정 외환은행과 하나은행에 도움이 되도록, 그리고 우리나라 국가 경제에 전체적으로 도움이 되도록 인내를 갖고 대화를 중재하시기를 바랍니다. 아울러 하나금융지주도 진정한 통합은 물리적인 통합이 아니라 임직원들 간의 심리적 통합 또한 중요하다는 점을 인정하고 노동조합과 허심탄회한 대화를 이어나갈 것을 최대한, 그래서 최대한 접점을 찾아서 서로의 동의하에 시너지 효과가 날 수 있는 통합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네.
네, 다음 이학영 의원님 말씀이 있으시겠습니까?
네, 조금 전에 우리 한명숙 의원님께서 중요한 말씀 다 해주셨습니다. 우리 국회의원들, 야당 정무위 소속 의원들 다 같은 생각입니다. 그동안 하나은행, 외환은행 통합 과정을 보면서 우리 정무위 야당 의원들은 끊임없이 금융위가 통합의 정신을 살려서 정말 제대로 된 통합, 그래서 통합 이후에 시너지가 최대한 발휘되는 통합이 돼달라고 이야기를 했고, 금융위도 위원장도 끊임없이 그것을 지켜보고 그렇게 하겠다고 했습니다. 근데 최근에 와서 마치 밀어붙이는 식으로 뉘앙스를 풍기면서 지금 안 하면 큰일 날 것처럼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현재 특별한 이유 없이 이렇게 밀어붙이는 것은 어떤 노사 구조조정이랄지 이런 이유 없다면 굳이 그렇게 할 일이 없습니다. 5년 동안 차분하게 양쪽 은행이 준비하고 또 네트워크도 통합하고 또 인사 문제도 함께 합의 조정하면서 해가면 현재 그 외환은행도 충분히 영업이익을 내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급박하게 몰아붙일 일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노동조합이 이렇게 극렬하게 밀어붙이고 반대하게 해서 통합을 이룬들 커다란 폭발음이 나고 또 여러 가지 내부의 균열과 상처가 나면 통합 이후에 극심한 또 내홍을 겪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금융기관이 내홍을 겪게 되면 얼마나 신뢰가 저하되고 국민으로부터 외면받는지 KB 사태에서도 여실히 보아왔습니다. 저는 하나은행, 외환은행 통합이 국민이 보는 데 있어서 아름다운 통합, 신뢰를 할 만한 통합이 이루어져서 그렇게 갈 수 있도록 또 국민의 사랑받는 은행으로 탄생할 수 있도록 우리가 역할을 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금융위가 섣부르게 또 재촉해서 마치 하나은행에 흡수통합돼서 빨리 구조조정하는 하는 그런 느낌을 주는 통합으로 몰고 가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제라도 금융위가 이제까지 무수히 국회에 와서 이야기했던 대로 두 은행이 자율적으로 토론해서 합의해서 이뤄가는 통합이 될 수 있도록 올바른 입장을 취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예, 이상 말씀드린 내용은 국회 정무위원회 전체의 뜻이기도 합니다. 금융위원회가 이러한 국회 정무위원회의 뜻을 무시한다면 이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금융위원회가 원칙과 상식 있는 일처리를 해서 신뢰가 무너지지 않도록 하기를 바랍니다.
조직 간의 통합이든 사회 통합이든 신뢰 없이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신뢰가 그대로 존속이 돼서 조직 간 통합, 또 금융위의 또 신뢰가 무너지지 않도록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예. 이상으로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